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티니핑 맞추기를 해볼 거고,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스무 개 맞추기를 해놨거든요. 지금 이게 보니까 흔들고 있죠? 응원을 하고 있으니까 응원을 하고 있네? 치어리더 같은 거. 어. 응원핑? 응원핑. 아, 힘내핑. <clears throat> 뭔가 양을 많이 데리고 있네. <clears throat> 양을 많이 데리고 있을까? 양양핑? 양양핑 맞을까? 뽀송핑. 악마핑? 나쁜핑? 악마핑? <coughs> 앙, 앙대핑. 뭔가 재민이스러워. 장난칠 것 같아. 뭔가 장난핑? 달콤핑? 장난핑? 아, 키키. 뭐야, 얘. 특이하게 생겼네. 뭐야, 저 바벨은? 어, 헬찰영핑? 헬창핑. 아이고, 무겁. <clears throat> 어, 어, 뭔데 얘? 어? 잠만. 어, 페인트 칠하는 걸 들고 있어. 그러니까 무지개핑? 함께? 이게 왜 함께핑이야? 이게 뭔가 캐스터네츠 같나? 캐스터네츠가 거울이야. 캐스터네츠는 안에 그거 있어서 캐스터네츠처럼 있으니까 캐스터가 캐스터네츠가 딱딱딱 소리 나니까 딱딱핑? 짝짝. <clears throat> 네이클로버. 행운핑? 토닥. 뭐야 얘? 뭔가 새싹핑? 머리에 새싹 자라있네. 새, 싹, 핑, 홀로. 뭐야 얘? 얜 뭐야? 관장핑? 관장, 관장님처럼 생겼어. 뭐 체육관장 뭐 그런 느낌이야. 관장핑. 더블. 응? 고양이야? 크림이랑 닮았는데? 뭐야 얘? 리본. 반짝여. 반짝핑? 하, 여우핑. <clears throat> 얘 뭐야? 버블핑. 아닌가? 이 방울 부는 거 아닌가 이거? 버블핑 가보자. 으! 마법핑. 아니 요술핑. 띠용. 어... 어... 깃발핑? 펄럭핑? 깃발이 펄럭이니까. 펄럭핑. 부두? 부투 부투? 하추핑. 하추핑은 내가 알지. 뭔 차이점이냐? 어? 얜 뭐야? 폭죽핑? 뭔가 파티 같은 건가? 파티를 폭죽에 많이 쓰잖아. 파티핑? 티핑. 과연 맞을까요? 맞을 것 같으면 좋아요. 아니, 맞을 것 같으면 좋아요. <laughs> 경찰인가? 경찰핑은 좀 식상해. 위용핑? 위옹이라 해야 되나? 용이라 해야 되나? 위용핑일 것 같아. 위용핑. 위옹핑일 것 같아. 얘 뭐야? 뭐죠? 몰라. 모르겠어. 초록핑? 주르. 리본핑? 아잉? 무산핑? 미더핑. 하...